안녕하세요, 개돈입니다. 오늘은 인천권 갈매기 친구들이 있네요. 또 저 갈매기 친구 뭐 먹는다. 쟤 뭐 먹어요. 일단 가볼게요. 뭐 먹나. 갈매가 이 뭐를 먹고 있는데, 이야, 이거 키조개 엄청 크네. 빙 뜯었습니다. 이야, 엄청 크네 피조개. 역시 갈매기 고맙다. 갈매기가 주고 갔어요. 쟤 또 뭐 먹는다. 갈매가 잠깐 타임. 그래요. 잘 가. 고마워. 하, 이것도 피조개 같은데. 야, 피조개가 엄청 크네. 이야, 이야, 피조개가 이만해. 주먹만 해요. 이야, 고맙다 갈매가. <laughs> 야, 갈매기 따라다녀야겠는데 이거? 야, 또 어딨냐 갈매기. 역시 갈매기. 갈매기 고마워요. 지금 쟤네 화가 났거든요. 망댕이라도 잡아줄게요. 제가 화가 났어요. 아니, 어차피 뭐 니 거나 내 거나 뭐 내 거나 니 거나 똑같은 거지. 또 어딨냐. 저기들 앉아있는데 저기로 가볼까요? 또 저기 먹는다. 저기로 가볼게요. 와, 이야, 피조개 보세요. 이야, 피조개가 나와있네 다. 근데 애들이 사이즈가 나쁜 놈들이 아니에요. 사이즈가 다 커요, 다 커. 쟤네들이 지금, 제가 일부러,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갈매기가 아까 여기서 먹었거든요. 당했네요. 이야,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야, 타이머, 야, 잠깐만.
야, 씨, 갤매기가 다 파먹었네. 큰일 났네, 이거. 기다려봐. 이것도 엄청 큰데. 아, 늦었어요. 야, 이 조개가, 와, 피조개가 다 크네. 야, 널렸네, 널렸어. 피조개가 널렸어요. 피조개. 이건 집게 하나면 돼요, 집게. 다른 게 필요가 없네. 아, 키조개 찾았다. 야, 크네, 키조개가. 여기 보이시죠? 야, 사이즈 좋네, 키조개. 키조개가. 알았어. 알았어. 저 뭐야, 저거. 내가 망둥어 줄게, 망둥어. 잡으면. 망둥어 줄 테니까, 키조개 좀 줘라. 바꾸자, 바꿔. 여기도 있네. 야, 여기도 있네. 알았어. 그거 뭐야? 줘봐. 그거 뭐예요? 그거 뭐예요? 나 줄겨? 알았어. 벌써 먹었네요. 먹었어요. 알았어. 그거 뭔데? 또 먹었어? 또 먹었네요. 너네 그래, 먹어봐. 아, 빠르네, 빨라. 잡기 전에 다 먹네. 있네. 이거는 있는 거네요. 보이시죠? 피조개. 이 피조개랑 키조개를 잡으러 왔거든요, 제가 오늘. 여기도 피조개 있고요. 여기. 쟤네가 반말하는 게 있고, 비웃어요, 자꾸. 보이시죠? 반말도 잘하고, 많이 비웃어요. 그러니까, 아, 여기도 크다. 야, 크다, 커. 너네 다 집합해봐. 집합해봐. 일로 와봐, 너네. 싫다고. 그리고 가. 잘 가. 많기는 엄청 많네, 진짜. 와, 널렸네, 널렸어. 한 피조개가 널렸는데, 이거? 여기도 있고. 어디야? 거기 있어? 알았어. 기다려. 갈게요. 이야, 바로 입 닫아버리네. 바로 입 닫으네. 그래요. 닫으세요. 얘도 있고. 아, 다 먹혔네. 물 빠지자마자 먹혔네. 너네 이럴 거야? 갤매가, 우리 이야기를 좀 해보자. 일로 와봐. 널 해치려고 하는 게 아니야. 두한형이거든. 여기는 바지락.
얘 없는 거예요. 크다, 피조개. 이거 있는 거다. 이거 있는 거다. 지금 나왔다. 지금 나왔다. 이거 있는 거다. 물 쏘죠? 물 쏘죠? 물 쏘죠? 물 쏴요. 물 많이 쌌어요. 물이 엄청 많이 싸는 거 보니까 비었어요. 땅을 팔 필요가 없다 생각이에요. 와, 이거 강소라다. 있는 건가요? 없는 거예요. 키를 왜? 저 지금 제대로 불렀거든요. 이야, 이랬어요. 가볼게요 한번. 그래요. 형 왔어. 뭐 줄라고? 뭐 줄라고? 불렀으면 줘야 될 거 아니요. 아, 의의가 없네요. 의의가 없어. 불러놓고 아무것도 안 줘? 여기 있어요. 살아있어요. 숨쉬다 걸렸어요. 그렇죠? 입 다물었죠? 없는 놈인 줄 알았죠? 안에 있죠? 얘 잘 봐, 얘. 입 다물죠? 그렇죠. 들어가세요. 인사 좀 해볼까요? 헤이. 그래요. 물 뿜죠? 아, 얘도 살아있네. Hey. Hi. 넌 뭐니? 집이 나왔잖아. 입을, 자기 혀를 물었네. 자기 혀를 물었어요. 들어가. 불쌍한 척 해도 소용없어요. 비웃죠? 비웃는 거 보이시죠? 비웃는 거 보셨죠? 너네 기다려. 불안형이 가고 있어요. 거기 딱 기다리세요. 아, 쟤 뭐 먹으려고 한다. 뭐 먹으려고 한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너네 잠깐. 가는 길에 피조개 줍줍. 가는 길에 줍줍. 엄청 크다. 이야, 이거 살아있다. 싱싱하다, 이거. 와, 주먹 피조개. 오, 얘 있다. 와, 얘 크다. 와, 물 뽑는 거. 물 뽑는 거. 아, 얘도 커요. 물가 쪽으로. 얘 살아있다. 아, 엄청 크다, 진짜. 와, 피조개가 크기가, 야, 홍맛이다, 홍맛. 홍맛.
이야, 홍마. 이야, 홍마, 홍마. 홍마. 이야, 엄청 크네. 홍맛이. 예? 키조개 찾았어요. 야, 사이즈 크네. 키조개. 손으로 뽑아야 돼요. 겁나. 야, 사이즈가 큰데, 여기요? 이만한데요? 사이즈가 크네.